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누사이퍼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을 아직까지 유지를 하면서 지켜주고 있죠. 지금은 1,500원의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윗꼬리가 길게 나오면서 음봉으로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3분의 1 지점을 지켜주고 있죠. 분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봉상 흐름을 보면은 우선 1,500원의 가격대들은 어떻게든 유지를 하면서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하나씩 나오고 있죠. 5분봉상 흐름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1,500원에서 반등이 나왔던 구간을 어떻게든 지켜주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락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구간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분위기를 전환을 하는 흐름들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고, 15분 봉선, 30분 봉상 흐름을 보신다고 하더라도 1,500원만 지켜주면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이 나오는 데에는 문제가 없죠. 일봉상으로 아직까지 3분의 1 지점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기술적인 단기 반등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사이퍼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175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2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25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HLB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5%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RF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 세력들이 아직까지 나간 흔적은 없고요. 이전에 매집했던 그죠 세력들은 여기서 보상을 한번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